안녕하십니까. 영화 사용 설명서의 JQ입니다. 더운 날씨에 다들 수고가 많으십니다. 물론 다들 어떤 수고를 하시는지 저는 관심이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화 정글소년의 활기찬 모험 이야기 더 정글북입니다. 이야기하기 전에 제가 문제 하나 내볼게요. 정글북의 주인공 이름이 뭘까요? 기억이 나시는 분 혹은 헷갈리시는 분, 모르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보기를 드리죠. 1번 바기라, 2번 몰리, 3번 세티, 4번 모글리, 5번 타잔. 정답은 4번 모글리입니다. 혹시 타잔과 헷갈리신 분 계신가요? 그럼 넌 그럼 넌 나야. 저도 가끔, 아주 가끔 타잔과 정글북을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두 작품 간의 공통점이 많은데요. 소설이 원작이며 정글이란 배경에 인간의 문명과는 거리가 먼 동물들과 함께 자랐다는 공통점 때문에 가끔 정글북 그리고 타잔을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제 친구는 야, 모글리가 커서 타잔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는데 이 새끼 진짜. 설마 이 리뷰를 보시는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신 건 아니겠죠? 아닐 거예요. 네, 넘어가죠. 개봉일이 6월 9일. 하필이면 전세계적으로 기대를 모았던 워크래프트와 국내 개봉일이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가 정글북을 상영하는 영화관 내에는 썰렁했습니다. 저도 워크래프트를 볼지 정글북을 볼지 고민하다가 절대로 절대 앵그리버드를 보고 설마 내 동심이 메마른 건지 테스트를 하기 위해 이 영화를 선택한 건 아니었습니다. 제가 코올리기 시절 봤던 어릴 적 향수를 떠오르게 해주는 정글북이 실사판으로 나온다기에 봤는데 난 역시 동심이 메마르지 않았어 라는 위안을 심어주는 동심 가득한 모험으로 꾸며진 즐거운 영화였습니다. 영화를 보기 전에 우선 감독이 누군지 살펴보죠. 영화 팬이라면 익히 다들 아실 훈훈한 배우이자 연출가로 활동하는 존 파브로가 감독을 맡았습니다. 아이언맨 1, 2편의 감독이자 출연자로서, 어벤져스 아이언맨 3의 기획자로서, 아메리칸 셰프에선 주인공과 감독으로서 국내에 많이 알려진 감독이자 배우이죠.
존 파브로가 만든 영화가 모두 흥행에 성공한 건 아니지만 저는 적어도 평타 이상은 쳐준다고 생각하기에 이 영화도 재미있을까? 없을까? 반신반의? 하는 의문은 전혀 없었습니다. 여담이지만 이 장면을 보고 저도 똑같이 만들어 먹다가 6kg 찐 건 비밀입니다. 영화 같은 삶은 개뿔. 이 영화를 보면서 느낀 장단점은 소설에서 애니메이션으로, 애니메이션에서 실사 영화로 무려 85% 이상이 CG로 만들어진 실사 영화인데요. CG의 이질감은 전혀 없었고 정글의 배경과 진짜 동물인 듯한 움직임과 표정이 멋진 배우들의 목소리와 함께 어우러져 굉장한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런 CG로 만들어진 동물들 중에 몇몇은 동물 액션을 선보이고 있는데 12세 이상 관람가이다 보니 이 동물들의 격투씬은 야생의 와일드함보단 만화로 비유하자면 만화에서 악당을 죽였다가 아닌 악당을 무찔렀다 라고 표현하는 것 같은 동물들의 격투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2세 이상 관람가라는 기준으론 피와 살점이 튀기지 않게 적당한 선이라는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박진감 넘치는 동물 격투씬을 바라는 저 같은 분에겐 다소 단점으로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네요. 하지만 분명한 건 CG로 만들어진 동물들의 연기를 보고 있자면 바로 다시 몰입하게 될 정도로 정교함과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솔직히 꼬마 주인공인 모글리가 더 어색하게 느껴질 정도였으니까 말이죠. 모글리의 연기는 훌륭했으나 이 정글에서 자라난 야생소년의 민첩함과 흡사 동물과 비슷한 역동적인 느낌은 좀 부족했습니다. 어쩔 땐 그냥 옆집 꼬마가 정글짐에서 놀고 있네 라는 느낌이 한두 번 느껴졌지만 근육질의 흉터투성이인 야생의 마초 같은 꼬마일 수도 없는 노릇이니 말이죠. 전체적으로 이질감 없는 훌륭한 CG와 정교한 동물들의 연기, 알차게 짜여진 모험감은 좋았으나 삐쩍 마른 주인공에서 보여지는 야생의 소년이란 느낌은 좀 아쉬웠다라고 느껴지네요. 그리고 영화 중간중간에 동물들과 함께 자연스럽게 노래하는 장면이 등장하는데요. 단순히 영화의 브금으로 깔리는 BGM이나 OST라기보단 본인의 감정을 노래로 표현하는 이 부분은 어릴 적 디즈니 애니메이션의 특징 중 하나이며 감독은 이를 놓치지 않고 고스란히 실사 영화에 디즈니 애니메이션의 감성을 담아냈다는 겁니다.
주인공의 모험, 동물들의 우정과 액션, 끈끈한 동료애와 가족애, 그리고 감동 등등 영화적 다양함과 애니메이션을 실사화하는 데에만 집중해도 머리의 뇌세포가 풀가동되었을지 싶은데 어릴 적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보았던 익숙함이 묻어나는 이런 뮤지컬 같은 부분을 빼놓지 않고 챙겨놨으니 저도 보면서 입가에 씩 하고 미소가 생기더군요. 이 영화의 스토리는 어떤 이유로 혼자 정글에 남겨진 꼬마아이가 바기라라는 흑표범을 만나 늑대무리에게 맡겨져 늑대무리와 함께 자라게 됩니다. 그러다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 물이 부족한 어느 날 정극의 법칙 속에서 유일하게 중고로운 평화나라인 개울가에 모여 모두 다 워러를 섭취하는데 이때 정글의 폭군 시어칸도 나타나 목을 축입니다. 분위기는 굉장히 한껏 고조되며 다들 시어칸의 눈치를 봅니다. 시어칸은 굉장히 못마땅한 말투로 정글에 인간이 있어서는 안 된다 하며 정글의 룰을 깨트리는 소년을 내놓으라고 합니다. 이에 늑대무리는 넌 그럴 말할 자격이 없다며 시어칸이 행한 못된 짓을 나열하고 이렇게 역관광을 타자 시어칸은 아 몰랑 언젠간 룰이 바뀔 거야 하며 이 가뭄이 끝날 때가 저 소년의 운명 역시 끝날 것임을 예고하며 사라집니다. 이후 늑대무리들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시어칸이 전쟁을 선포하고 이대로 모글리를 방치하면 어찌 될지 다들 벌벌벌벌 떨고 있자 모글리는 스스로 떠나겠다고 하며 늑대 가족의 평화를 위해 인간 세상으로 떠나게 됩니다. 역시 주인공답게 뒤는 돌아보지 않죠. 이렇게 떠나는 과정에서 늑대무리의 평화는 개뿔, 시어칸이 모글리 내낭! 하며 늑대무리에게 불빠따를 치고 이런 사실이 알려지면 모글리가 올 거라며 늑대무리에게 위협을 가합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벌어진지 모르는 모글리는 인간 세상으로 향하며 이 여정에서 여러 친구들을 만나게 됩니다. 좋은 친구도 만나고
Come on, Mowgli, let's be on our way.
But I'm helping Baloo get ready for hibernation.
Bears don't hibernate in a jungle.
Not full hibernation, but I nap a lot.
나쁜 친구도 만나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헤엄치며 달리다가 늑대 무리의 소식을 접하게 되고 불의를 보며 꾹 참는 저와는 다르게 정의 구현을 위해 시어칸에게 도전장을 내미는 우리의 주인공 모글리. 날카로운 동물의 발톱도 없고 근육과 가죽도 없는 모글리는 정글의 폭군 시어칸에게 과연 어떤 카드를 내밀지, 시어칸은 왜 이렇게 모글리를 원하는지, 과연 모글리는 커서 타잔이 되는지, 6월 마지막 주에 개봉할 타잔과 비교해보기 위해서라도 봐야 된다면 봐야 되는 이 영화.
직접 영화관에서 확인하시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들면서 이상 JQ의 영화 사용 설명서 정글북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